아파트 세대주 변경 조건과 방법. 우리나라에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여러 방법 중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것은 당연히 청약일 것입니다. 청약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해당 용도로 개설된 청약 통장과 함께 일정 기간, 일정 횟수를 납부해야 하며 요구하는 금액 이상 저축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원하는 지역의 아파트에 도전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최근 청약을 비롯하여 정부 지원 정책의 세대주에 따라 지원되는 범위와 조건이 크게 달라지면서 보다 유리한 조건을 갖추기 위해 아파트 세대주 변경이나 세대 분리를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아파트 청약은 상당히 경쟁률이 높은데요. 치열한 경쟁을 통과하려면 일 순위 요건부터 충족해야 하는데 무주택이어야 하겠습니다. 무주택자 조건을 갖추기 위해 아파트 세대주 변경이 최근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대주는 가구에서 중심이 되는 사람을 말하며 세대원은 세대주의 관리를 받으며 의식주를 제공받습니다. 세대주는 가구에서 대표 역할을 수행하며 세대원은 세대주의 관리를 받는 존재로 독립 결정권이 없습니다. 세대주는 가구당 한 명만 등록할 수 있고 경제적 능력이 있어야 하며 보통 나이가 많은 남성이 세대주로 등재됩니다. 세대원은 세대주를 제외한 나머지 사람으로 일반적으로 부모님의 직계존속이나 자식 등이 등록이 되고 형제나 자매, 친척 등 혈족도 등록할 수 있으며 보통 주민등록상 같은 주소에 등재가 됩니다. 부부의 경우 주민등록상 주소가 다르더라도 같은 세대가 되며 미성년자 역시 세대 분리를 할 수 없습니다. 아파트 세대주 변경은 소득세법 시행령에 따라 거주자의 나이가 삼십 세 이상이거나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정기적인 소득이 있어야 하며 토지나 주택관리가 가능한 십구 세 이상의 성년이라면 가능하겠습니다. 만 삼십 세 이하의 자녀가 독립하더라도 경제활동을 하지 않을 경우 세대주가 될 수 없겠습니다. 아울러 삼십 세 미만이더라도 혼인신고를 한 사람이라면 세대 분리가 이루어지겠습니다. 아파트 청약 시 혼인신고를 한 경우 요건이 갖추어지면 세대주로 청약가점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파트 세대주 변경은 행정복지센터를 직접 방문해도 되지만 온라인으로도 쉽게 이루어집니다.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여 주민등록 정정신고 메뉴 탭을 통해 변경을 선택한 후 항목에 맞게 양식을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아파트 청약 시 서울이나 수도권처럼 경쟁이 치열한 지역은 가족 구성원의 대표격이 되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어 아파트 세대주 변경이나 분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아울러 아파트 청약 점수에는 무주택 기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으며 세대 분리가 안 된 상황에서 주택을 구입할 때 조정 대상 지역에 해당할 경우 취득세가 중과될 수도 있겠습니다.